네, 안녕하십니까. 누에보 컴퍼니에 일하는 브루노 황진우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초반에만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는 다 영상 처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욕실이 있었던 시티밴 캠핑카입니다. 2021년도에 제작을 했고, 제작할 때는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 자체가 다 벽체로 마무리되어 있는 욕실이었어요. 하지만 출고하고 한 2년 정도 사용을 하시다 보니 이 부분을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 그래서 리모델링을 해서 나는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고 싶다 했던 부분으로 고객님이 직접 사이즈나 위치, 형태 이런 것까지도 차를 직접 끌고 오셔서 저랑 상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 뭐 크게 변경된 부분은 아니지만 욕실이 있다가 없어지는 형태에서 빠져야 되는 거, 변경해야 돼서 막아야 되는 부분, 여러 가지들을 복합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은 작업입니다. 하지만 가능하기에 저희가 제작했다고 변경이 가능한 게 아니라 제작이 되어 있는 어떤 회사의 차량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작업을 할 수 있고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한 분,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부분에 한 분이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그리고 사용할 때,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낮춰서 어떤 공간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게 사용하시려고 했던 거고요. 싱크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싱크대도 빼버렸던 상황입니다. 물론 싱크대로 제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상부장 역시나 더 넓게 길게 해서 추가적으로 물건을 넣을 수 있게끔도 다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혹시나 시티밴, 뭐 르노마스터, 쏠라티, 카운티 중고차로 차를 사셨거나 차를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차를 사셔서 조금 나한테 맞춰서 제작할 수 있게, 조금 변경할 수 있게, 물론 전체를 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조금씩 부분적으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설명드리려고 진행을 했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서 제 목소리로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현재 보고 계시는 차량은 2021년도에 제작을 해서 출고한 차량이에요. 욕실과 변환식 테이블, 유리창, TV, 에어컨, 전자레인지 다 지금 상태가 다 들어가서 정상적으로 출고가 됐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 욕실 쪽 사용을 굳이 필요 없다 생각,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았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크게 사용하는 부분이 없고 짐칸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효과적이고, 그리고 침대에 변환을 하다 보니 불편한 부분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참에 한번 수정을 하고 싶다 하셔서 차를 가지고 오신 겁니다. 총 4일 동안 작업을 했고요. 직접 차를 가지고 오셔서 어떻게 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일일이 저희와 함께 다 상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사이즈, 어떤 변환식 형태, 사용을 하려고 하는 어떤 유형, 이런 것들을 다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생각을 디자인했던 부분이고요. 조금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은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은 변경을 했고 맞출 수 있는 부분은 맞췄지만 아무래도 티가 나는 부분은 조금 있습니다. 목재가 다 똑같다고 해도 목재의 색깔이나 목재의 그 유형 같은 거, 그리고 사용감 때문에 색상이 변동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달라지는 거 설명을 다 드렸고 그 부분을 감안하신다고 하셔서 제작을 진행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욕실은 제거가 됐고요. 아예 욕실이 빠진 상태에서 벽체에 붙어 있었던 냉장고를 빼고 상부장을 연장시켰어요. 그래서 수납장이 하나 더 생겼고요. 벽체로 연결되어 있던 부분에 전기 코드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이관적으로 진행을 해서 220 코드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기존의 욕실 천장에 붙었던 조명을 다시 재활용해서 진행을 했고요. 벽체에 붙었던 냉장고는 바깥에 아래쪽으로 뺐고, 냉장고의 방향이 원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열리는 방식이었는데 방향을 바꿔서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바닥에 바닥재 작업을 다시 해서 깔끔하게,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테이블을 내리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침대 쪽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이 부분에 앉고 테이블 쪽 앞쪽으로 해서 두 분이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 맞춤 제작을 할 수 있거나 어떤 하나하나 부분적으로 수리가 가능한 업체, 누에보컴퍼니. 저희 업체는 일반 보험 수리부터 시작해서 원하지 않은 것들을 변경하거나 수정, 수리를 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요구가 들어왔을 때도 가능한 거고요.
혹시나 이런 걸 좀 생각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어떤 조건으로 나는 내가 상상하고 있는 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물론 능력이 있고 기술적으로 아니면 어떤 조건적으로 다 갖춰진 분이라면 직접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라면 저희 쪽에 문의를 해주시고 저희가 아는 지식선에서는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거를 또 현실화 시킬 수 있는, 그 그림을 현실화 시킬 수 있는 부분에서 노력하는 누에보 컴퍼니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누에보 컴퍼니의 일하는 브루노 황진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